여리여리한 컬러가 나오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두 개 조합 사보세요. 제형이 진짜 제형이 미쳤다. 와우. 너무 괜찮다. 지속력까지 좋으면 이 제품 진짜 혁명이다. 아니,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붙여놓고 있는 거는 토너부터 신상인데요. 뽐님께서 개발하신 토너입니다. 디피노르 딥 워터 부스팅 토너. 여기서 같이 증정해주시는 이 사각 스킨 패드 있거든요. 이 화장솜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곳곳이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세안하고 나서 촬영 준비하면서 이렇게 붙여놓고 있는데 굉장히 촉촉하고요. 제형 자체가 어느 정도의 점성이 살짝 느껴지는 그런 토너예요. 충분히 붙여놔줬으니까 이렇게 한번 떼볼게요. 사실 이 제품이 토너 제품이긴 하지만 굉장히 점성이 있는 제품이라 그런지 이렇게 토너 팩으로만 해줬는데도 굉장히 촉촉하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미 약간 좀 촉촉하게 수분이 들어간 느낌이지만 그냥 전 한 번 더 레이어링을 더 해줄게요. 이렇게 펌핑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너무 편안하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덜어서 써가지고 물 주르르 흐르는데 레이어링 해주는 게 전 싫어가지고 토너 자체를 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애초에 그냥 이렇게 짜서 바로바로 두들겨서 사용해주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쓰다 보면 이렇게 거품들이 살짝 나오거든요. 근데 이건 사실 왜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큰 문제 없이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스킨팩하고 토너 한 번만 레이어링 해줬는데 진짜 피부가 이렇게 쫀쫀하게 붙거든요. 수분이 완전 꽉 차오른 것처럼. 이미 수분이 이렇게 너무 쫀쫀하게 붙어있다 보니까 그냥 바로 선 세럼으로 들어가줘도 될 것 같아요. 크림 미스트 한번 뿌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유이크 크림 미스트. 그 다음에 제가 요즘 좋아하는 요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수분 선 세럼. 토출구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너무 편해요. 화장 전에 발라주기가 진짜 좋아가지고 요즘 화장 전에는 계속 얘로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선크림이 요즘 너무 잘 나오는 게 많잖아요. 이런 제품력에서 더 뛰어넘는 더 좋은 선크림들은 어떻게 나올지 진짜 궁금할 정도로 너무 제형이 좋아요. 립밤은 컬러 립밤으로 발라주고 싶어서 이 정샘물 글로스 번트 시에나 이걸로 이렇게 발라서 약간 여러분들의 쌩얼 방지용으로 발라주고 근데 컬러 너무 예쁘다. 쌩얼이랑 좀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 이번에 11월을 맞이해서 신상이 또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10월에 나온 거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랑 써보려고 이렇게 이 브레이에서 나온 신박한 제품 가져와 왔거든요. 디자인 진짜 대박 잘 뽑힌 이런 제품이 있고 이렇게 열어보면 토출구가 이렇게 퍼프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갈아 끼울 수 있게 새로운 토출구가 하나씩 들어있나 봅니다. 이렇게 짜내면은 이 안에서 내용물이 나오고요. 저는 여기 다크서클이 진짜 심하기 때문에 salmon 컬러를 한번 손가락에서 이렇게 덧입힌 다음에 쳐볼게요. 오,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렇게 톡톡톡 두들겨주잖아요? 그럼 이 퍼프가 이미 다 먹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내가 마음에 드는 만큼 내용물이 안 나오는 그런 느낌? 이렇게 한 번 더 짜가지고 제가 한 번만 더 이렇게 콩콩콩콩 찍어서 해볼게요. 아, 이게 눈 밑에 많이 바르면 안 되는데 퍼프로 해줘봐야겠다. 퍼프로 이렇게 눈 주위 이렇게 쳐주면은 이 정도로 correcting이 됩니다. 생각보다 salmon 컬러는 제 이 딥하고 딥한 다크서클을 가려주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입가 주변도 쳐줘볼게요. 입가 착색 정리하는 거는 괜찮은데요? 21N 컬러로 잠깐만, 다시, 다시. 에이, 왜 그러... 자, 이럴 수가 없잖아요. 이럴 수가 없어요. 다시. 뚜껑에 딱 붙어가지고 <laughs> 얘가 안 나오시는데요. 이거를 쿠션으로 발라보는 모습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 새로운 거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연결해서 <laughs> 아니 뭐 몰카 하는 건가? 스폰지 이렇게 꼈어요. 여기를 막아서 이렇게 넣어. 이렇게 또 튀어나오세요. 스펀지가. 얘를 꼭 눌러. 오케이. 자, 이 상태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얼굴에 볼을, 그러니까 얼굴에 이렇게 도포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일단은요, 제 얼굴이 진짜 크세요. 얼굴이 크시기 때문에 요거 하나로 베이스를 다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 제가 좀 욕심을 부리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애초에 이 제품이 수정 화장 쿠션으로 나왔잖아요. 화장 후에 이 위에다가 톡톡 쳐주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는 건데 제가 이렇게 온 얼굴에다가 이렇게 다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하다. 요 파란색 얘도 뚜껑이 좀 그렇게 열리시면 나 좀 그럴 것 같아. 돌리지 말라 이거잖아. 돌리지 말고 이렇게 뽑아. 그치, 뽑아야 돼. 사실 요 파란색 제품이 제일 기대가 많이 됐어요. blue correcting을 해주기에는 너무 사이즈가 딱 안성맞춤이잖아요. 작은 부위에만 닿게 해줄 수 있게 나온 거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여기 땅콩형처럼 얼굴 이 관자놀이가 좀 꺼져 있는 스타일이라서 여기를 좀 차오를 수 있게 쳐줘볼게요. 일단 지금 여러모로 느끼는 감정은 일단 이 제품은 수정 화장용으로 써줘야 가장 만족스러울 것 같다. 이 제품의 자체 제형이 궁금하기 때문에 평소에 쓰는 제품들 이용하듯이 써보도록 할게요. 퍼프로 그냥 사용을 해줬다 보니까 이 제형의 느낌이 어떤지 잘 몰랐네. 제형이 얇고 묽다 보니까 그냥 손으로만 터치해줬을 때도 너무 충분하게 커버가 잘 되는 느낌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21N 컬러로 커버력이라는 게 크게 없어요. 애초에 수정 화장용으로 나온 제품이 너무 커버력이 강하다 보면 좀 더 손이 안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제형 자체는 너무 잘 뽑았다 생각하는 게 커버력이 진짜 얇은데 커버력이 낮은데 묽게 돼서 얼굴에 착 밀착되는 랑콤 땡미라클 쓸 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의 제형이 나거든요. 수정 화장용 타겟으로 잘 나온 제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블루 컬러로 이렇게 앞볼. 새 제품 써서 지금 베이스를 해줬는데 일단 제 결론으로는 첫 화장용으로는 좀 아닌 것 같고 수정 화장으로 나온 제형으로는 정말 마음에 든다. 제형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를 일일이 짜가지고 브러쉬로 사용해주는 그런 번거로움을 가져갈 만큼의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차라리 이 제품을 일반 파운데이션 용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넣어서 새로 나와준다면 구매해볼 의사가 있다. 이렇게 하고 루나가 컨실러 맛집이잖아요. 근데 루나가 또 컨실러가 나오셨거든요. 그라인딩 컨실 버터? 그거 제 제품 진짜 좋아해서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고 컨실러 팔레트 있잖아요. 두 가지 호수 구매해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 컨실러 자체에 너무 다양한 제형이 들어있는 제품이 나온 거예요. 제형이 세 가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용도에 따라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이 제품은 더클래스모나크 원장님께서 만드신 건데 제가 그 샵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드레스 투어 하기 전에 한번 그 샵을 가가지고 메이크업을 받고 갈 건데 그 샵에서 메이크업 베이스를 받을 때 베이스를 쫙 깔아두시고 컨실러로 넓게 커버를 해주신 다음에 정교하게 커버하시는 그런 작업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그 노하우를 녹여서 만든 제품이 아닌가 싶은 게 요 밑에 있는 컨실러 포트 이 부분이 굉장히 묽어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 전체에 넓게 도포해주기가 좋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이 브레이의 소라 컬러를 발라줘가지고 조금 의미가 없긴 한데 전체적인 커버가 필요한 곳에 발라주기 좋을 것 같아요. 커버를 했어도 남아있는 실핏줄, 뭐 잡티들 있잖아요. 여기를 그냥 넓게 깔아줄게요. 이 브레이 제품 자체가 너무 얇기 때문에 이 정도 컨실러를 발라줘도 두꺼워진다? 이런 느낌이 안 드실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서 주신 이 조그마한 퍼프로 일단 퍼트려볼게요. 컨실러 포트 제품도 제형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나오기는 했지만 어쨌든 컨실러라 그러지 밀착력이 너무 좋아서 블렌딩 해줄 때 약간 경계선을 잘 퍼트려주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커버밤 사용해주고 파우더 포트 사용해주면 커버력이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뭐 이런 부분 고정시키듯이 파우더밤 묻혀서 와우, 너무 괜찮다. 딱히 두꺼워지는 느낌 없이 어느 정도 원하는 만큼은 잘 가려져요. 이 컨실팟 밑에 있는 거랑 이 커버밤 재질은 약간 어디에선가 본 제형이거든요. 이 파우더밤 같은 거는 이런 제형의 컨실러는 제가 시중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대신 이 제품은 아무래도 건조하고 살짝 두께감을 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 눈 밑에 발라주면 좀 많이 낄 것 같아요. 난 완벽 베이스를 하고 싶은데 그렇게 샵에서 한 올 한 올 하는 것처럼 하는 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톡톡 톡톡 해주시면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탈색을 하고 브라운을 입히다 보니까 머리가 계속 노랗게 빠지세요. 그전에 쓰던 브로우 컬러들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약간 유목민 생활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글립스에서 또 새로운 브로우가 나와가지고 낼름 구매해왔어요. 근데 이 제품이 왜 또 제가 마음에 들었냐면 한쪽은 브로우인데 한쪽은 이렇게 브로우 칼라 되세요. 듀얼로 내주면은 얼마나 좋아. 쉐입 자체가 완전 이렇게 날렵하게 뽑혀져 있는데 얘를 한 올 한 올 그리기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꼬리도 엄청 날렵하게 빠지고. 아, 근데 대신 요거를 넣어놓는 대신 이 스크류 브러쉬가 빠졌겠구나. <laughs> 3in으로 해가지고 여기 딱 중간 정도 열었을 때 스크류 브러쉬 나올 수 있게 해주셨으면 진짜 대박 완벽하셨겠다. 제가 눈썹이 애초에 너무 짝짝 일어나서 이 눈썹 앞머리의 높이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앞에 그려줄 때 결 라인은 방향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올 한 올 그려주는 편인데 그거 그려주기가 진짜 편해요. 이 브로우 카라로. 오, 컬러링 잘 되는데? 양이 떡지지도 않고 너무 잘 되세요. 제가 요즘에 파우치를 들고 집 밖에서 화장할 일들이 꽤 많더라고요. 밖에서 화장하시는 분들은 이거 왜 안 사요? 지속력만 괜찮으면 진짜 진짜 너무너무 완벽하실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했던 것 같은데 지속력까지 좋으면 이 제품 진짜 혁명이다. 이번에 신상으로 또 이렇게 토니모리에서 이런 귀요미들이 나온 거예요. 주토피아 에디션이거든요. 주토피아를 진짜 기다리고 있어요. 연초부터 주토피아가 11월에 나온다고 예고편을 돌리고 있었거든요. 저 그때부터 너무 기대해가지고 지금 개봉하면 바로 달려가셔야 됩니다. 아니 이 버스 뭐야? 없는 조카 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버스? 이거 뭐 어떻게 쓰라는 거죠 이런 건? 안에 스티커가 진짜 많아요. 버스 꾸미기 할 때 쓰는 스티커인가 봐요.
그다음에 아이스크림. 토니모리 쿠션이었네요. 저 이거 픽싱 커버 쿠션 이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제가 이 영상에서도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이 제품 진짜 좋습니다. 섀도우 팔레트가 이렇게 도넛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이런 느낌. 이 상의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이걸로 오늘 메이크업 해줄게요. 그 전에 이 모우모우 노즈잉 쉐딩 키트로, 이건 사실 신상은 아닌데 제가 이 제품을 지금 처음 써봅니다. 코 성형을 하고 난 이후에 코 쉐딩을 많이 안 해줬었거든요. 원래는 코에다가 손 이렇게 코끝에 손 대면 진짜 만지지 말아야 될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이제는 살짝 그런 느낌 사라져서 쉐딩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컬러가 두 가지 컬러였던 거구나. 그다음에 여기도 살짝 시작점 줄여주는 느낌으로 블렌딩은 이 브러쉬로. 어머, 블렌딩이 너무 잘 되는데요? 코 쉐딩 여기 살짝 맞춰주고, 진심으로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스틱 쉐딩 있잖아요. 이런 스틱 쉐딩 중에서 이 제품이 가장 블렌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신상은 아니었지만 얘 아주 마음에 들었어. 섀도우 팔레트 들어가기 전에 클리오 펜슬 라이너로 애교살 만들어주고 가도록 할게요. 모모 뒤 그림자 색깔로 이렇게 뒤에 만져주고, 오늘 약간 이 상의 색깔과 맞게 좀 코랄 브라운 이쪽으로 나올 수 있게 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한번, 얘 한번 섞어서 눈에 크게 연결을 해주고, 컬러가 좀 음영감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얘를 쌍꺼풀 라인 쪽에 컬러감을 좀 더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 컬러 살짝 묻혀서 눈 끝에 한 살짝 더 넣어서 토끼상같이 음영을 뒤쪽에다가만 살짝, 음영을 살짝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게 해주고, 그다음에 클리오 다크 브라운으로 제가 요즘에 약간 살짝 이렇게 빠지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아이라인 살짝 올라가게 빼주고 컬러, 이 진했었던 컬러로 아이라인을 풀어줘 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될 것 같은데? 아이라인을 이렇게 부드럽게 그려주는 느낌? 제가 지금 이렇게 속눈썹까지 붙이고 왔는데 쉬인에서 샀던 것 같아요. 이 속눈썹이랑 뾰로텔리 10mm짜리 이렇게 끝부분에만 붙여서 속눈썹 붙이고 왔고, 노베브 콜 블랙으로 이렇게 아이라인 살짝만 더 빼주고, 롬앤에서 나온 이 롬앤 한올 아이팟 라이너 있잖아요. 이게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그때 살 때는 2호가 이미 품절이었어서 어차피 2호는 안 살 예정이었기 때문에, 오! 이게 1호 브라운 토프 팟이고 얘는 피오니 크림 팟 이런 느낌이어서 약간 애교살이랑 뒤트임 쪽 해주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컬러네요. 제형이 진짜 제형이 미쳤다. 크리미한데 어느 정도 파우더리에서 픽싱이 되는 그런 느낌이고 컬러마다 제형감이 좀 다르게 느껴져요. 브러쉬를 이렇게 두 가지 증정해 주셨는데 요거를 같이 써볼게요. 라인 브러쉬, 요거는 볼륨 브러쉬라고 하는데 애교살 라인을 한 번 더 그려줘 볼게요. 요 정도 되는 컬러로 싹 묻혀가지고 라이너 이걸로 빼줄걸. 내 자신 왜 그러니? 요 컬러를 살짝 묻혀서 음영을 줘보도록 할게요.
라인에 가까이에 음영 터치해주기가 너무 좋네요. 볼륨 브러쉬로 이 크림 볼륨 컬러로 바르다 보니까 맥의 페인트 팟이 생각나는데 뒤에다가 파우더리한 제품을 발라줬을 때 딱 밀착이 돼서 고정력이 되게 좋아져요. 그런 느낌으로 써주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내용물이 안 굳도록 덮개를 이렇게 꽉 닫아놓고 뚜껑을 닫아야 닫혀가지고 저 같은 ADHD 분들은 되게 답답함을 좀 느끼실 수도 있겠어요. 3호 크림팟에서 이 피오니 섀도우 컬러를 이렇게 덧바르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두 번째 컬러, 세 번째 컬러로 얘만 발라요. 이쪽이 두 번째 컬러, 이쪽이 세 번째 컬러거든요. 제품의 특성이 원래 조금 여기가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요 눈 밑에 이렇게 살짝 뜨는 느낌이 들어요. 이 제품은 이렇게 밑에 깔아주고 마치 지속력을 올려주는 용도로 써주는 게 좋거든요. 아까 전에 썼던 색깔을 이렇게 살짝 뭐 두 가지 섞어가지고 이렇게 위에다가 얹잖아요. 그러면은 이날 애교살 메이크업 지속력은 2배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루 종일 짱짱하게 붙어있을 거예요. 저는 이 컬러 살짝만 묻혀서 음영 좀 더 넣어줄게요. 뒤트임도 되는지 궁금해서 면봉으로 얘 살짝만 닦아주고 크림팟으로 뒤트임도 가능할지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뭔가 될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뒤트임 자연스럽게 뒤트임을 해주면 되게 좀 인위적으로 보이는 게 싫어서 잘 안 해주거든요. 이거 1번 컬러로는 되게 자연스럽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뒤트임이 확장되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눈이 이렇게 동그래 보일 수 있게 동공 밑에만 언더 마스카라 해줄게요. 눈매에 올려주려고 그레이 살짝만 짜서 블루 컬러 살짝만 더 섞어서 이렇게 쳐주고 토니모리에서 나온 치크 듀오밤 이거 써볼게요. 이거 토니모리 치크 듀오밤 밀키 텐저린 컬러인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이랑 또 어울릴 것 같아요. 원래 청하님 메이크업으로 되게 유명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좀 더 녹아있는 느낌이긴 한데? 손으로 바르니까 약간 녹았거든요? 기존 듀오밤보다 조금 더 제형이 무른 걸까요? 첫 번째로는 이 컬러. 봄에 나왔으면 훨씬 더 서포트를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겨울에 이렇게 라이트하고 봄봄한 컬러가 나오다 보니까 살짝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들어요. 가을에 나온 블러셔도 진짜 많이 구매했거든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모아두고 있으니까 블러셔 궁금하시면 구독을 해주시면 되겠다 이거지. 그 다음에 그 말랐던 그 쫀쫀한 제형이 녹아있어가지고 양 조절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살짝만 묻혀서 요 부분들 살짝만. 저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투쿠의 베베 살몬 SNS에서 바이럴된 치크랑 비슷한 모양으로 나왔거든요. 이 컬러도 한번 같이 발라볼게요. 끝에다가 살짝만 더. 완전 컬러감이 조금 더 색감이 잘 섞여가지고 그런지 갑자기 새가 엄청 지나간다. 왜 이렇게 많이 지나가지? 립 라인을 정리해주고 토니모리 코코팜 쇼킹으로 헉, 컬러 이쁘다. 약간 타투 틴트로 유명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진짜 진한 컬러들이 많아서 사실은 손에 잘 안 갔는데 여리여리한 컬러가 나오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미쳤다. 이게 지속이 잘 되면 완전 제 파우치템으로 쏙 들어올 것 같은데 컬러 너무 예쁘다. 제가 이번에 받아보고 진짜 좋아하게 된 립이 이 토코보 립밤이거든요. 파우더리한 이런 립밤이기 때문에 컬러가 포스스스 하면서 밀착이 돼요. 얘가 진짜 이런 베이스 라인 따주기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약간 오버립하기 좋다 해야 되나? 약간 여기도 오버립을 이렇게. 이 두 개 조합 너무 이쁘다. 이 두 개 조합 너무 이쁘시다 진짜로. 눈이랑 여기까지는 다 약간 조금 발랄한 느낌으로 느껴지는데 립 하나 이렇게 좀 차분하게 발랐다고 갑자기 좀 무드 있어 보이잖아. 생각지도 못하게 발라봤는데 이 두 개 조합 누디, 멀멀, MLBB 좋아하시는 분들 이 두 개 조합 사보세요. 너무 예뻐요 진짜로. 이거 가운데 부분 조금 심심해가지고 여기 넣어주고 이렇게 요렇게럼 살짝 넣어주고 싶었고 이 뮤드의 디스코 컬러를 끝에다가 살짝 핑크 빔이 같이 쌓이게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약간 핑크 빔 쏘이게끔 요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뮤드의 요 컬러 두 가지 섞어서 마무리 파우더. 자, 요렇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어떤가요? 제가 오늘 신상들을 위주로 써보는 거보다 보니까 이 색조합이 조금 안 맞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게 됐어요. 이 립 색깔만 바꿔주면 약간 발랄한 느낌도 되고 립 색깔을 이렇게 차분하게 넣어주면 오늘같이 좀 이제 무드 있는 조금 겨울, 가을에 어울릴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지. 다음에는 블러셔 요즘에 예쁜 거 너무 많이 나오셔가지고 블러셔 리뷰 영상도 빠르게 가져올 거거든요. 블러셔들 쭉 심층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